사십여 분의 항해 후 통영 팔경이 있는 사량도 금평항에 도착했다. 수우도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수우도 전망대 viewpoint 포토존이 있다. 섬의 형태가 소처럼 생기고 동백나무 등 나무가 많아 나무 수, 소우자를 합쳐서 예로부터 수우도라고 불렸다고 한다.
가오치 한 부푼 가슴배에 싣고서 은빛 물결 가르며 사량도로 간다.
돈지에서 올라오는 코스가 A코스 시작 지점인데 바닷가 해발 영 미터에서 등산이 시작되니 수우도 전망대는 해발 백칠십 미터, 이 등산로를 따라 등산을 시작하면 백칠십 미터 높이와 칠백 미터의 거리를 단축시킬 수 있다.
돈지마을 위에서 배낭끈을 조이면 초록빛 숲길이 우리를 반기네. 한 걸음 떼기도 전 들려오는 파도 소리, 등 뒤엔 남해의 너른 품이 펼쳐진다.
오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 돈지에서 올라오는 길과 합류한다. 완만한 흙길을 조금 지나자 바로 바위 능선으로 이어집니다.
아, 사량도 지리망산 하늘 맞닿은 길, 칼바위 능선 따라 구름 위를 걷는다.
지리산 바위는 슬레이트처럼 납작하고 잘게 쪼개지는 점판암이 큰 덩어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표면이 둥그스름한 곡선이 아니라 뾰족하고 날카롭습니다.
발밑엔 빛한 바다, 머리 위엔 쪽빛 하늘, 험한 바위 고개 넘어 내 영혼도 날아오른다.
가파른 경사를 오르내릴 때는 이 돌굴이나 나뭇가지를 잡아야 하기 때문에 암릉 구간에서는 등산용 스틱은 번거롭고 장갑이 필수였습니다.
홍여봉 전설 서린 저 성산에 올라 세상 시름 다 잊고 바람이 되어본다.
네 발로 기고 나무가지에 의지하면서 오르다 보면 힘은 들었지만 여기서부터 발 아래 펼쳐지는 풍경에 감탄사를 연발합니다. 초록빛 가득한 바다에 하얀 포말을 그리며 폭우로 드나드는 어선들, 신기루인 듯 옅은 바다 안개에 휩싸인 섬들과 그 위로 거칠 것 없이 이어진 푸른 하늘, 거기에 산바람이라도 스치면 작은 땀구멍까지 뻥 뚫리는 듯한 기분, 살짝 초록이 감도는 산 아래에 빨간 지붕 파란 지붕의 민가가 옹기종기 모여있는 돈지마을은 동화 속 풍경 같습니다.
불무산 가파른 길 땅방울이 맺힐 때 바람 한 점 불어와 이마를 씻어주고 설레는 마음 안고 출렁다리 건너면 아찔한 낭떠러지 심장이 뛴다.
등산로 어느 모퉁이에 앉아도 산과 섬과 바다와 하늘이 모두 내 것인 듯 멍 때리기 좋은 등산로입니다.
가마봉 가파른 계단 숨이 턱 미차도 눈앞에 펼쳐진 풍경에 다시 힘을 낸다.
수우도 전망대에서 천백 미터 지점입니다. 지리산까지 오백 미터 남았네요. 위험 구간인 암벽으로 가면 조망이 좋습니다.
깎아지른 절벽 사이 고고한 소나무, 척박한 바위 틈에서도 푸르게 사는데 우리네 삶의 고개도 저 소나무 닮아 어떤 비바람에도 굳세게 서 있으리.
아직도 많은 위험 구간을 대비하여 나무늘보님의 안전한 등반을 기원하면서 우회로를 이용하였습니다.
아, 사량도 지리망산 하늘 맞닿은 길, 칼바위 능선 따라 구름 위를 걷는다. 발밑엔 푸른 바다, 머리 위엔 쪽빛 하늘, 험한 바위 고개 넘어 내 영혼도 날아오른다. 홍여봉 전설 서린 저 성산에 올라 세상 시름 다 잊고 바람이 되어본다.
금평항 돌아오는 길 노을이 붉게 물들면 사량도 푸른 기억 가슴 깊이 새기네. 다시 오마 약속하며 섬을 떠난다. 꿈결 같은 그 능선 사량도 내 사랑아. 사량도 바닷길 따라 여기까지 왔네. 칼바위 철계단도 옛날 시험했네. 땀방울 바람에 흩어질 때에 지리망산 정상에 내가 섰다. 아, 지리망산아 행잘도 반기네. 한려수도 푸른 바다 행구팔 벌려 고생 끝에 웃음 나게 눈물이 핑 도네. 오늘 이 순간이 해인 내 인생이네.
수우도 전망대에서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출발하여 지리망산 정상 도착 시간인 오후 한 시 이십 분 일 점 육 킬로미터 거리를 두 시간 걸려 올라왔다.
해야 사량도길이 험해도 좋다더니 칼바위 넘고 넘어 숨 차도 웃음 난다.
앞으로 약 세 배인 사 점 삼 킬로미터 남았는데 내리막 길이 많으니깐 네 시간 소요 예상합니다. 사량도 지리산은 한라산을 제외하고 남한에서 가장 높은 지리산과 이름이 같습니다.
지리망산이 마루에 바다 하늘 겹쳐서고 얼씨구나 좋다 환희가 절로 난다.
백대 명산 중 배를 타고 가야 하는 섬 안에 사는 신안 흑산면 홍도의 깃대봉과 이곳 지리산 둘뿐이라고 합니다. 섬 남측의 돈지마을, 북측의 내지마을 사이에 있기 때문에 지리산이라 부른다고도 하는데 더 정확하게는 지리망산입니다.
홀수 지화자 좋다.
시계가 좋은 날이면 봉우리 능선에서 육지의 지리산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해발 삼백구십팔 미터로 높은 편이 아니지만 산행은 육지 지리산에 웬만한 봉우리 오르는 건 못지않게 힘들었습니다.
사량도 절골재에서 달바위봉 정상까지는 깎아지르는 듯한 칼날바위 능선으로 이루어져 있다. 발을 딛는 바위 부분도 좁아 잘못 발을 헛디디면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 지형이라서 스테인레스 안전봉이 설치되어 있다.
한 발 한 발 옮길 때마다 숨을 고르며 하늘과 바다 사이를 걷는 이 길.
많은 사람들이 고소공포를 느끼는 이 구간을 나무늘보님은 간땡이가 상당히 큰 모양이다.
폭은 좁아도 마음은 넓게 펼쳐 칼바위 능선 위에 내가 서 있네.
아래를 보면 아찔한 낭떠러지, 위를 보면 구름도 쉬어가고 두려움도 용기가 되어
바위 끝에 노래가 맺히네. 아, 칼날 위에 서서도 나는 간다. 바람은 나를 시험하고 아, 사량도 푸른 바다 안고서 이 길은 나를 키워주네.
왼편엔 푸른 바다 물결 춤추고 오른편엔 섬마을 연기 오르네.
사람 사는 냄새 파도 부딪는 소리, 이 풍경 하나로 담도 있네.
겁이 나면 돌아가도 괜찮다 하네. 산은 늘 길을 남겨두고 우회로 따라 천천히 가도 정상은 같은 하늘 아래 있네.
아, 칼날 위에 서서도 나는 간다. 심장은 북처럼 울리고 아,
수우도 전망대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출발하여 세 시간 이십 분 경과 후 오후 십사 시 사십 분 달바위에 도착했다. 달맞이를 했다고 전해지는 달바위는 사량도 최고봉으로 나무가 없어 고려시대부터 불모산으로 불리는 봉우리로 막힘없는 조망이 일품이다. 불모산 정상인 달바위봉, 불모산은 부처님을 모신다는 의미랍니다.
넘지 못할 능선은 없다고.
불모산은 달바위산, 달맞이산이라고도 부른다. 불모산은 지리산보다 일 미터 더 높지만 사량도의 대표적인 산은 지리산과 옥녀봉에게 양보하고 불모산이라는 정상석 대신 달바위봉으로 산에서 봉우리로 교체되었다.
아, 아찔해도 아름다운 길, 두려움은 추억이 되고. 아, 사량도 칼바위 능선아 내 발걸음 기억해다오.
파도는 다시 노래하고 나는 또 한 걸음 내려오네.
칼날 위에 남긴 오늘을 가슴에 품고 돌아가네.
가마봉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돌계단으로 되어 있고 데크로 만든 전망대에서 바라보면 달바위 쪽 전망이 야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 해발 삼백삼 미터인 가마봉의 달바위에서 한 시간 십 분, 수우도 전망대에서는 네 시간 삼십 분 산행 후 현재 시간 십오 시 오십 분 도착. 가마봉에서 내려오면 급경사의 절벽 내리막길이라서 스테인레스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데 사다리 설치도 저 정도 경사각이면 전도될 확률이 높은데 계단 경사각이 약 팔십 도, 위에서 내려오니
금갈이 짧게 울고 북찬단 한번 쿵, 바닷바람 숨 고르는 그 자리에서
사량도 하늘 끝에 칼날처럼 선길 칠십 팔십 가파른 세계단위로다.
그냥 수직 하강이다. 특수부대 출신인 왈도도 아랫도리가 나이 탓이지 약간 후들거리는데 나무늘보님은 고소공포증도 없고 칼바위 종단시 간땡이가 커다 했는데 인제는 간땡이가 배 밖으로 나온 모양이다.
밧줄 타던 옛 이야기 발 아래 묻고 새소리 덜컹이며 하늘로 오르네. 한 발 한 발 숨을 고르며 올라서니 등 뒤로는 다도해 푸른 물결.
사량 앞바다 하도까지 한눈에 안겨 심장은 북소리처럼 쿵쿵 울고
아옥녀봉 수직 철계단 겁도 나고 멋도 나네 이 길 위에서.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십 분, 네 시간 오십 분 만에 출렁다리에 도착했다. 가마봉에서 급경사의 스테인레스 계단을 내려가면 옥녀봉으로 건널 수 있는 출렁다리를 만날 수 있다.
앞을 보면 하늘 문이 열리네.
사량도 출렁다리는 향봉과 연지봉 두 개 구간에 걸쳐 조성된 총 육십일 미터 길이의 현수교인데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은 지나가지 못할 정도로 허공에 매달려 있는 것으로 유명하다.
고소한 바람 아니고 고소한 공포, 다리 떨려도 손잡이는 놓지 말자.
용기 없는 차탄 말고 우회로도 길, 사는 사람 마음 따라 품어주네.
사량도 출렁다리 위에서는 바로 눈앞에 옥녀봉이 보이며 다리 아래 사량대교가 손에 잡힐 듯 보이며 멀리 통영 미륵도가 보이는 등 빼어난 경치를 조망할 수 있다. 허공에 매달린 출렁다리를 한 발씩 걷다 보면 구름 위를 걷는 신선이 된 듯한 환상에 빠지기도 한다.
아옥녀봉 수직 철계단 눈물나게 아름다운 이 순간, 한 걸음 넘으면
세상이 달라져. 사량도 정상에 꿈이 서 있네.
세 계단 끝에 서서 크게 숨 한 번, 오늘도 나는 나를 넘었네.
벽 사이 고고한 소나무 척박한 바위 틈에서도 푸르게 사는데 우리네 삶의 고개도 저 소나무 닮아 어떤 비바람에도 굳세게 서 있으리. 아, 사량도 지리망산 하늘 맞닿은 길, 칼바위 능선 따라 구름 위를 걷는다. 발밑엔 푸른 바다, 머리 위엔 쪽빛 하늘, 험한 바위 고개 넘어 내 영혼도 날아오른다.
다섯 시간 만에 옥녀봉에 도착했다. 여기에서 여객터미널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다.
옥녀봉 전설서린 저성산에 올라 세상 시름 다 잊고 바람이 되어본다.
철계단을 내려가면서 옥녀봉의 전설 세 가지 유형을 알아보자. 첫째는 마을을 지키는 산신으로 나타나는 유형이다. 여신인 옥녀와 남신의 싸움.
큰 평강 돌아오는 길 노을이 붉게 물들면 사량도 푸른 기억 가슴 깊이 새기네.
둘째는 옥녀봉의 지형과 지명에 관련된 유형이다. 삿바느질로 뒷바라지하던 동생이 성공하자 너무 기뻐 산이 되었다.
다시 오마 약속하며 섬을 떠난다.
셋째는 옥녀가 정절을 지키다 죽음에 이르는 유형이다.
꿈결 같은 그.